사랑스러울 때가 어, 어, 어.
음.
사랑스러울 때, 음, 내 팔 쪼물딱 쪼물딱 될 때?
그러면 자, 한 가지만 더 물어볼게. 그 팔이 상박이에요, 하박이에요? 전완이에요, 상완이에요?
상관. 어쩔 때 쪼물딱 거리는 거예요, 선생님. 이게 이제 무의식으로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건데, 그 저는 의식이 되거든요, 사실.
뭔지, 뭔지 알아요.
좋아가지고. 아니 그럼 재준이가 팔 만지면 본인은 가만히 계시나요? 즐기죠. 예.
즐기기만 해요?
아니 뭐 가끔 반대가 될 때도 있는데, 예, 보통은 이제 즐깁니다. 반대가 뭔데요, 선생님? 그냥 내, 내가 하고 싶은 스킨십을 하는 거죠.
그럼 너는 보통 어디를, 어디를 많이 주물러?
<laughs> 질문 뭐야? <laughs> 어우, 어디를 많이 주무르냐니.
아니, 아니, 아니. 그 내 말은 그러니까 이제 팔을 이렇게 주물주물 한 다음에 팔이 아니라 다른 데도 있을 수 있으니까.
음.
그럼 어깨라든지.
난 보통은 이제 허벅지. 허벅지. 허벅지.